네, EBS 만점 마무리 봉투 모의고사 생1 5회 13번 문제입니다. 자, 보면 사람의 특정 형질은 상에 있는 세 쌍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요. 자, 그리고 여기 large A와 large D 갖는 거 세포 1, 2, 3에서 적어줬고, 그다음에 여기 small a하고 small b 적어줬습니다. 자, 그네드가 이제 1, 2, 3 중에 하나겠죠. 자, 그럼 이거부터 합시다. 이런 느낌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뭐냐면 small a가 많다는 거는 large A는 적다는 거 아닐까? 대립 유전자니까. 즉 small a가 제일 많은 것으로 보이는 이 친구 디귿이 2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된 거냐면 이 친구는 small a 2개, small b 2개, 그 다음에 이제 large D 2개가 있는 거죠. N 상태고 이제 두 배 복제된 상태입니다. 자, 그럼 니은은 뭘로 봐야 되냐? 자, 3? 홀수? 홀수는 말했죠. 그 그림상 G1기 아니면 생식세포여야 돼. 근데 G1기로 봐야 돼. 왜냐면 이 친구는 여기 2N이 하나 있거든요. 지금 모든 걸 다 가진 2N. 얘가 2N인데 얘가 1이 되어야 돼요. 그래야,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지. large A 하나, small a 하나, small b, small b, large D, small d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거 이거 다 있고 이거 더해서 3인 거고. 됐죠? 그럼 마지막으로 얘가 3가 되고요. 얘는 large A 하나 있고요. small b가 하나 있겠죠? 왜냐면 small a는 없으니까. 그 다음에 얘는 large D가 없으니까 small d. 자, 이 상태가 기역입니다. 디귿은 1이다. 디귿이 2다. 기역 니은 핵상 같다. 기역 니은 핵상 다릅니다. 왜냐면 얘는 n이고 2n이고. 그 다음에 2에 small a DNA 상대량 2 그림 볼게요. 디귿이에요. 그러면 얘는 2 더하기 0 더하기 2가 돼서 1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디귿입니다.